저 1m 53점 얼마 나와. 그렇게 2cm 조금 못하게 그렇게 줄더라고.
어,
전화라도 해서 목소리라도 듣자.
어,
내가 그러지. 그래서 안부 전화를 하지. 그러고 살 배도 없잖아.
음. 어쩜 그렇게 군살도 하나도 없어.
배 없지?
네.
없어. 뭐 하는 일은 없잖아. 집에서 항상 띵까 띵까 하니까 손을 이렇게 손 운동을 이렇게 좀 하고, 예, 손뼉 좀 이렇게 이렇게 손끝 좀 하고 이렇게 그러고 밤에 잠 좀 잘 잘라.
띵가띵. <laughs> 네. 그쵸. 이렇게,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네.
혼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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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은 못 춰도 막 좀 그냥 내가 혼자 그냥 이래야.
<laughs>
이렇게 도리도리 이렇게 이렇게 하고 혼자 그냥 그만큼 신경을 쓰니까 그러지. 만 신경 안 써봐. 도중에 포기해봐.
맞아.
멀쩡 도루묵 되잖아. 이게 나와의 싸움이야.
아니, 진짜 혼자 관리를 진짜 잘하시네요.
응. 얼마만큼 내가 버티냐 이게 문제야.
네. 일단 병원을 먼저 쫓아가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자가 치료하고 괜찮아요?
체중 비달 아니야. 응, 내 키가 적잖아.
어,
그러지 않아도 그 병원 가면 체중도 달어. 달고 하는데 내 키에 맞아. 이게 여기를 지압을 해서 여기를 찌꺼기를 이렇게 문질러주면 찌꺼기가 이렇게 이제 사방에서 퍼 분산돼가지고 좋대야.
네. 그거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겨드랑이 같은 데 있지? 응, 응, 응.
림프가 쓰레기 하치가.
이런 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두르게 해주고 쫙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그냥 내가 응, 응, 이렇게 하거든.
그러네. 어, 혼자 셀프 치료 너무 잘하시네.
집에서 텔레비 보면은 부모도 그냥 혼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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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은 못 춰도 막 좀 그냥 내가 혼자 그냥 이래야. 이렇게 도리도리 이렇게 이렇게 하고 혼자 그냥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겨울에는 그렇게라도 해야지 뭐. 나가지 못하니까.
이 근육이 수축이 안 돼요.
맞아요.
나이 먹으면 근육이 자꾸 오그라들어.
멈춘다니까. 멈춘다니까.
나 배 없어.
대단하다니까요.
예, 배 없어.
이제 다리에 힘만 안 빠지게 날마다 걸어 다니세요.
예, 그게 내가 이거 주로 이거 근육을 키워. 자전거 이거 하는 거.
음, 음.
그거를 주로 이제 내 몸에 맞는 걸로 하지.
그리고 발끝치기가 그렇게 좋은 거 알죠?
응. 예, 예. 내가 156이었거든.
어,
156인 게 키가 줄어.
그렇죠.
줄어가지고
이제 한 2cm는 줄었을 거야.
2cm 조금 안 되나 봐. 한 눈금이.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2cm라고 생각하면 돼.
그렇죠. 그렇게 준다니까.
어. 130, 아니요, 저 1m 53점 얼마 나와. 그렇게 2cm 조금 못하게 그렇게 줄더라고.
어.
그러게 내 몸무게 지금 하면 지금 현재 몸무게가 내가 더 나가는 거야.
아니,
왜냐면 이거 운동은 잠깐 이거 크게 이게 근육 키우려고 이걸 했어서 여기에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전화라도 해서 목소리라도 듣자.
어, 대단한 거야. 어,
내가 그러지. 그래서 안부 전화를 하지. 하면 그 사람도 우리 안부 전화는 해. 집에도 나한테 우리 못 만나는 대신 그렇게 하자. 야, 음성 통화라도 해야 할 거 아니냐 내가 그러지.
음,
그러고 이제 전화로 대화하는 거.
어.
이제 청이나 거시할 때는 뭐 한, 응,
깍지를 이렇게 끼워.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해요.
뒤로 이렇게.
뒤로 찌라고, 응,
이렇게 해가지고 무릎 어깨 넓이로 이렇게 벌려가지고
응, 자기 어깨 넓이로, 응,
이렇게 제자리에서 발 뒤꿈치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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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이렇게 이러면서 텔레비를 봐.
나 이거 하는데, 응, 응,
그러니까 이거 그렇게 한 20분 걸으면 바깥에 운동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
응. 이렇게 해.
그냥 겨울에 못 나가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도 쭉 하고, 응, 응, 응.
이렇게 하세요. 아니, 이거를 시간을 두고 하라고. 그러니까 이거 조금 저거 조금 하지 말고 텔레비를 볼 때 10분, 딱 이걸 할 때 10분, 20분을 투자를 하라고 계속.
습관적으로, 시간을 딱딱, 내 시간을 비워서 해야겠구나. 응, 어, 어, 어.
그래갖고 얘를 요렇게 좀 올리면 50견도 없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나 하는 거 봤어, 원장님 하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집중해서 5분, 10분을 딱 정해놓고 하라고.
응, 응, 응,
이거 조금 하다가 말고 또 다른 거 하고 이러지 말고.
응, 응, 응,
운동을 구령을 붙여서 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이렇게 그게 다 시간이 필요한 거야.
응. 응, 내 프로그램에 이제 하나에 이제 거기다 집어넣어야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응,
예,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그렇게 구령도 붙여가면서 이렇게 적어도 5분, 10분은 이렇게 제자리에서 걷는 거예요.
응, 응,
그럼 이게 에너지가 이렇게 활기차지고 뭐라 하지?
응, 응.
50견도 없어지면서 관절도 괜찮아지고 이렇게 하라.
내 50개는 하는 거, 이거 리프팅 같은 거 있잖아.
아,
요런 거 하는 거. 내가 그걸 알았단 말이야. 그러고서부터만, 아, 저거다.
<laughs> 그래?
그걸 내가 생각하고 이 약을 먹음으로써 전부 많이 아플 때 진통제가 섞인 거 그걸 드세요 하니까 나는 그걸 이제 아니다.
응, 응.
나는 이걸 멀리 한다 하고서 내가 내 힘으로 내가 낼게야겠다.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약을 안 먹고 나는 전부 내가 자가로 했어.
그러니까 자가신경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결국 내가 풀었어.
푸른 거야. 대단.
응, 풀었어. 이만큼 이렇게 여가 새카말 거야. 이렇게.
<laughs> 그래?
내가 새카매야. 진짜 얘가 새카매. 티 파진 거 옷도 못 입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새카매야.
어.
거기가 혈행이 안 돼서 거기가 새카맸었어.
아, 아.
그게 아주 이렇게 됐었어. 주사도 엄청 맞았어 나 진짜.
샤.
공부하기 좋아서 하는 놈 있어? 내가 자네 그래도 뭔가를 보고 하는 거지 뭘 좋아하는 놈이 어딨어. 아이 운동도 좀 하기 싫어. 나 힘들어.
아, 힘들어.
그게 힘든다는 거 뱃살도 조금 빼야 돼.
셀프 운동 필요해요.
난 그래도 어쨌든 뱃살은 내가 안 찌게 하려고 내가 안 그러면 찌지.
잇몸 밀기도 하세요.
잇몸을 아니야. 잇몸을 내가 한번 내가 저기다 하다가 잇몸을 이렇게 하다가 일주일을 죽을 뻔했어.
근데 어떻게 배가 안 나와? 응.
배까지 아팠어.
이거 나무 베개. 이거 놓고 이거 도리도리 하는 것도 아픈 게 여기 뭉쳐 있는 걸 푸는 거예요.
그러게 그것도 그러니까 하면 괜찮겠지. 당연하지.
그러면 그 풀어야지.
습관 되면.
이거 아껴뒀다 뭐 할 거야.
그러게 그렇게 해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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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에 한 번 할 때마다 100개씩. 그래갖고 이것도 1000개 이상씩 하래잖아.
근데 난 고개를 흔들면 어지러워.
그 눈 감고 하면 된다고. 이게 어지러운 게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니까 어지러운 거야.
어지러운 걸 내가 몰랐는데 병 죽었다가
네. 어지러워서 밑에 슈퍼도 못 내려갔대요. 아줌마들이, 할머니들이. 저거 하고는 그냥 쫓아다닌대잖아.
어쨌든 나섰으니까 다행이지 그 사람.
그러니까 이게 막혀서 어지러운 거라니까. 소통이 안 되니까. 이 위아래 소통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걸 귀를 이걸 푸잖아. 나는 이걸 잘해.
그것만 갖고 되나? 이 위로 올라가는 혈관이 얼마나 많은데.
이걸 머리가 좀 두통에 오고 아픈 듯 하잖아. 그럼 나 여기 얼른 눌러줘. <laughs> 그냥 내가 걸으면 내가 두통이 심하거든.
그래, 그래. 팔 안 아파요, 그러면?
응?
팔 안
저 뭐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찾아갔잖아.
내가?
그래서 거기 가서 한 200만 원 돈 썼어. 그렇게 썼는데도 결국은 내 스스로 이겨냈던 거야.
그쵸.
내 스스로 해결.
이제 그래저래 기름도 쳐가면서 혼자 이렇게 풀고.
내 스스로 해결. 사실 우리가 인생에 자기 죽음을 모르고서 이렇게 사는 거지.
네. 그렇죠.
사실 죽는 걸 안다면 버둥거리고 살 사람 없어요.
아니면 두려워서 못 살지.
그리고 살으면 예, 맞아요.
신이 너무 위대하지 않아?
나는 그러게 이렇게 어떤 때 좀 이 코로나를 거세할 때 그 생각이야.
너무 위대해. 네.
저거 코로나 저거 눈에 뵈지도 않는 거. 저게 뭔데 저걸 우리 세계를, 우리 대한민국도 아니고 전 세계를 갖다 흔드나.
전 세계를 리더.
예. 야, 인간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러니까.
새삼 느끼게 돼요.
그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있기 때문에 전 세계가 위협 당하고 있는 거지.
진짜 그래. 그러게. 이 바람이 우리 눈에 보여요?
예, 예, 예.
바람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근데도 바람이 오고 가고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자연 앞에는 아무리 돈이 많고 돈이 있어봤자 소용없고 큰 소리 똑똑해도 소용없고 그저 가족 분위기 좋고 애들하고 남한테 꼼짝 않고 그저 하루 세 끼 먹을 수 있는 힘만 되고 그저 처자식 건사 잘하고 화목하고서 최고야.
아, 그치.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우리 원장도 이제 더 세월이 흘러가요. 내가 한 마리 탁 가슴 나서 딱 그 말이 과연 맞고 나서 하지만 건강이 최고예요.